인간은 침묵해서 안 되는 순간에만 이야기해야 한다. 그리고 자신이 극복해낸 사건만을 이야기해야 한다. 그 밖에는 모두 쓸데없는 이야기일 뿐이다. 니체의 이야기입니다. 어떤 한 사람이 포기하지 마라 라고 말합니다. 그러나 그는 한 번도 바닥에 내려가 본 적이 없다고 했을 때 이 말은 듣기에는 그럴듯합니다. 하지만 위로가 되진 않죠. 반면에 파산을 겪고 관계가 무너지고 그리고 다시 일어선 사람들이 이런 말을 했을 때 그 말에 무게가 실리죠. 그 사람이 하는 말은 의지가 아니라 실제로 살아남는 법이기 때문이죠. 이렇게 극복된 사건만이 언어에 체온을 부여합니다. 그래서 진짜 이야기는 사건, 붕괴, 침묵, 사유, 극복, 말하기라는 단계를 거칩니다. 이 과정을 거치지 않는 말은 정보일 수는 있어요. 그렇죠? 그런데 타인의 삶을 흔드는 말은 되지 못하죠. 그래서 이렇게 요약할 수도 있겠네요. 당신이 견뎌낸 만큼만 말하라. 그 이상은 소음이다.